네, 안녕하세요. 우대입니다. 아, 지금 불금인데 오늘 불금 못하고 운동 끝나냐고 끝난 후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자려고 그랬는데 아침에 너무 반가운 소식이 와서 요거를 조금 언박싱 아니어도 언봉투 한번 하고 어, 올리고 어, 잠자리에 들려고 합니다. 특허인데 제가 작년 칠월에 특허를 하나 신청했어요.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어, 상호명이에요. 예, 지금 운영하고 있는 거 어, 상호를 어, 어떤 선생님이 어, 먼저 등록을 하는 게 좋다. 본인의 뼈아픈 이제 경험 때문에 어, 저한테 일러주셔서 제가 작년 칠월에 신청을 했습니다. 근데 얘기 듣기로는 사 개월에서 칠 개월 걸린다고 들었는데 지금 작년 칠월에 신청해서 올해 팔월 말이니까 일 년이 넘었죠. 예, 꽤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잊고 지냈는데 이렇게 오니까 되게 재밌네요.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접지 마세요. 중요한 문서입니다. 음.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음, 산업재산권 등록증 안내 이렇게 있네요. 대한민국 특허청. 어, 좋네. 번호 예, 지워야겠다. 병원업 등 이십 건. 음, 네. 끝이야? 아, 끝이구나. 끝이네요. 그래서 존속기간은 특허권은 출원일로부터. 그래서 특허권은 출원일로부터. 실용신안은 십 년, 디자인권은 이십 년, 상표권. 이거는 상표권이겠죠? 음, 이 끝이네. 음, 요즘에는 이렇게 네, 큐알코드로 네, 이렇게 네, 번호, 이게 제가 신청한 겁니다. 음. 없네요. 뒤에 없네. 이렇게 하는 거네. 아이고, 이거 간단하네. 없네. 이게 일 년 넘게 걸렸어.
음. 이게 실제로 이게 상표 등록을 하는 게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인터넷에 친절하게도 특허청에서 그 유튜브 자료로 동영상 올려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대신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이용해서 뭐 등록하는 절차가 있어요. 하나하나 따라하면 되고, 저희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음, 보누라고 이 폰트를 해서 넣는 거예요. 상표에 대해서 등록을 했기 때문에 상표가 중요해요. 근데 웃긴 거는 음, 그 상표가 해당할 수 있는 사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그 사업에서도 그 종류가 있어요. 무슨 무슨 종류, 그 다음에 무슨 무슨 업 있는데 그 업이 기본으로 스무 개를 등록할 수가 있어요. 그게 굉장히 폭넓게 적용할 될 수가 있어요, 이게. 근데 저희 거는 보누라고 되어 있는 거는 실제로는 어, 여긴 병원업종에만 이제 했는데, 그전에는 병원업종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전에는 그 뭐가 있었냐면은 고, 대체로 고기 관련돼서 한우, <laughs> 한우 관련돼서 이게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근데 보누를 이용해서 병원업은 없었기 때문에 음, 제가 이걸 등록을 했죠. 음, 근데 제일 특이한 거는 되게 비용이 그렇게 어, 비싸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렵지 않다. 상표 이 정도 등록이면은 마치 홈페이지 등록하는 것처럼 미리 선점을, 좋은 건 선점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거고, 음, 좋은 거라고 보기엔 그렇고, 이제 이게 이걸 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를 어, 저한테 알려준 선생님이 다른 서-, 다른 사람이 쓰는 그 상표를 썼는데, 그러니까 똑같이 쓴 건 아니에요. 근데 이름이 비슷하고 발음이 똑같아요. 한국말 발음은 똑같기 때문에 좀 혼동사항이 있는데, 그거를 어, 놔뒀다가 한 삼 년 지나서 그만큼의 이득을 봤다고 해서 반대편에서 그 선생님을 고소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합의를 봐서 어떻게 풀어긴 했는데 꽤 돈 많이 물어줬죠. 예, 합의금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거 선생님은 그런 뼈아픈 과거가 있기 때문에, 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한테 바로 시작하자마자, 어, 병원 이름을 저, 지자마자 등록을 해라. 그래서 저도 등록을 한 거죠. 그때 아마 그 선생님이 얘기하신 다음날 바로 제가 등록을 했을 거예요. 그것도 되게 쉽게 자투리 시간 이용해서 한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아침인가 점심때 시작해서 저녁에는 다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물론 이제 딴 거 하다가 이제 일하다가 조금 하고 일하다가 조금 하고, 어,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이용하는 거라서 조금 중간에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되고 이거 반복하긴 하는데, 음, 큰 무리 없이 잘 됐던 것 같아요. 특히 아까도 말했지만 유튜브에 자료가 올라와 있어요. 그 특허청에서 올린 자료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예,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처음에 인지료 한 오만 얼마 내는 거, 그리고 나중에 특허 등록이 다 됐을 때 특허 신청하라 할 때 이십 얼마 내고 끝났어요. 그러니까 그걸로 아마 일 년마다 낼 거예요. 이십 얼마는. 근데 자기 병원 업, 그 종류 업에 하나만이 아니라 한 스무 개까지는 기본으로 할 수 있고, 스무 개가 넘어, 넘어가면은 거기다가 이제 차등적으로 이제 부가세가 이제 붙죠. 붙는데 이십 개면 충분합니다. <laughs> 이십 개면은 거의 뭐 혹시 몰라서 뭐, 뭐 치과 뭐 다 했어요. 뭐 이거 갖고는 뭐 한의원도 못 열게 하려고 막 다 했단 말이에요. 막 이상한 거 할까봐. 예. 근데 할 수 있는 게 있고 못 하는 게 있는데, 특정 명칭 이미 고유명사처럼 쓰고 있는 건 못 합니다. 예. 이건 뭐 나중에 상표 등록하시면 다 나오는데, 몇 개는 어, 모두가 써야 되는 얘기면은 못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해서, 어, 지어낸, 어, 상표라면은 간단하게는 다 등록이 됩니다. 저도 특별한 이의 신청이 없었기 때문에, 어, 이번에 잘 받았어요. 그래요. 오늘은 간단하게, 어, 상표권 특허 받은 언봉투, 어, 해보고, 어, 잠자리에 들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 년 걸렸어. 어, 주소가 다 뜨네, 여기. 음.